첫인상, 우리 언제 처음 만났죠?
우리 셋이 모여가지고 리딩할 때 들어갔는데 박보검과 박소담이 <laughs> 제 앞에 있어가지고 아, 이게 뭐지?
셋이 처음 리딩할 때
꿈인가? 이랬던 것 같아.
너무나 긴장이 됐었고 막상 리딩 시작하니까 저희 너무 재밌었잖아요.
맞아요. 정아라는 캐릭터를 확실하게 몰입해 주셔서 읽을 때 되게 재밌고 부드럽게 넘어갔던 것 같아요.
재밌었어.
근데 저희 첫 만남부터 좀 원해요 같고 사회준 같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도.
하지만 저는 느꼈죠. 나만 잘하면 된다.
같은 건 느꼈네요.
지금도 계속 저희는 잘 해내고 있는 중입니다, 여러분.
네.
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놓치지 말고 모두 모두 채널.
<laughs> 고정!
그죠.
이렇게 모델이셨던 우리 변우석 배우님께 좀 지도를 많이 받았어요. 걷는 거라든지 시선 처리라든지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고 걸어야 되는지 모든 것을 다방면으로 알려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.
그쵸? 네. 네. 감사합니다.
저희 스태프분들을 유심히 지켜보게 되더라고요. 어떤 붓을 사용하는지 어떻게 텍스처를 내는지 저희 스태프들한테 너무 고맙고, 그리고 유튜브도 많이 참고했던 것 같아요. 요즘 뷰티 유튜버 분들이 너무나 많은 활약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
그렇죠.
제 옛날 영상이나 패션쇼 같은 거 보면서 다시 한번 기억을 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도 모델분들도 그 짧은 런웨이 시간 속에서 보여줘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또 대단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.
오늘 꽤 멋있었어요.
고맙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놓치지 말고 모두 모두 채널.
<laughs> 고정!
그죠.